네, 반갑습니다. RedNoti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마 지난 영상은 아니고 지지난 영상일 것 같은데, 지지난 영상에서 이 친구 이렇게 화면 바꾸는 거, 뭐 삼성 터치 익스피리언스로 이름 바뀌었는데 그것처럼 바꾸는 법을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사실 이 친구는 익스피리언스는 아니에요. 익스피리언스는 아니고 여기 홈 버튼에서 정보를 보면 터치위즈라고 되어 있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위즈 홈이라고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친구는 익스피리언스가 아니고 터치위즈, 발음이 좀 안 좋습니다. 터치위즈의 업데이트판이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이것도 파일을 제가 올려놨는데요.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어렵지 않습니다. 누가 이상의 버전에 깔려있는 아마 갤럭시 S6부터 S6 이후에 나온 거의 대부분의 보급형에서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을 확인하는 거는 여기 누르셔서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 들어가셔서 여기에 7.0이나 7.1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아마 A3 2016, A5 2016, A7 1016, 그리고 갤럭시 S6와 S6 엣지 뭐 이 시리즈가 아마 이게 안 되고 여기 홈 버튼만 되는 구형 터치일 텐데, 그 모델들, 그러니까 제 모델 포함해서 그 모델들이 삼성 익스피리언스 홈을 깔면 뭐 한 5분 작동하나? 5분 작동하다가 이제 응답이 없어져요. 이게 제 거만 그럴 수도 있고 아마 다른 것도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제 거 기준에서는 튕겼기 때문에 터치위즈로 내려왔고요. <clears throat> 갤럭시 온 7에 들어갔던 시리즈가 이 시리즈입니다. 예, 그래서 저 그걸 참고차 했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이 좀 중요합니다. 왜냐면 다른 버전은 또 적용이 안 될 수 있어요. 저는 일단 6.1.50.1 버전을 쓰고 있는데요. 온7이 8점 몇이더라고요. 7점 몇인가 8점 몇이던데 그 버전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설치가 안 되고 있고요. 아마 제가 램이 모질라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갤럭시 S6 같은 경우에는 익스피리언스 홈이 된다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터치위즈 업데이트 말고 익스피리언스 홈을 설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게 램이 1.5기가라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좀 많이 그지같지만 어떻게든 이 폰을 최신 폰처럼 굵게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걸 지난 영상부터 보고 계실 텐데, 네, 그렇습니다. 바꿀 순 없으니까 최신처럼 써야죠. 네, 뭐 그렇습니다. 이것도 뭐 그냥 애플리케이션 올려놓고 여러분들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이렇게 하시는 거 편하게 쓰실 분들 쓰시라고 영상 만들어서 올려봤고요. 그냥 진짜 설치만 하시면 업데이트 자동으로 되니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 지금까지 RedNoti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